안녕하세요. 도로파손 인공지능 탐지 시스템을 개발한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류승기 박사님을 대신해 본 기술을 소개해드릴 AI 아나운서입니다. 매년 여름철에는 집중호우와 장마로 인하여 도로 파손이 다른 계절에 비해 심각해지는데요. 특히 2020년에는 기록적으로 긴 장마로 인해 도로 파손 신고 건수가 매우 많았습니다.
어제와 그제 부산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지만 빗물로 도로 여기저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땅이 꺼지는 싱크홀, 그리고 도로 표면이 떨어져 나가면서 움푹 파이는 포트홀이 곳곳에 생긴 겁니다. 장마는 이제 시작인데 걱정이 큽니다. 먼저 송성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보신 것처럼 비가 온 후에는 도로가 더 많이 파손되고 있는데요. 이는 도로 표면에 발생한 틈 사이로 물이 스며들면서 도로 표층의 골재가 쉽게 떨어지면서 내구성이 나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도로에는 수많은 차량이 지나가기 때문에 도로 파손 지점을 신속하게 보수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현장에서 도로 보수원이 열심히 순찰하고 보수하고는 있지만 넓은 도로에 빈번하게 발생하는 파손 지점을 신속히 복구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파손된 상태로 방치되는 지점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보수하지 못한 도로 파손 지점은 밤길에 더 위험한데요. 특히 야간 운전자는 파손 지점을 눈으로 직접 보고 피할 수 없는 상황일 때 사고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도로 파손 자료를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2016년부터 2018년까지 65만 건의 도로 포트홀을 보수했고 사고 피해액은 46억 원 그리고 약 1조 원의 보수 비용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매년 발생하는 도로 파손에 따른 사회적 비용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사회 문제를 해결할 방안은 없을까요? 최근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 사회적 비용을 줄이기 위한 여러 솔루션을 검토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의 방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현재로서는 긴급 복구가 최선인 상황이지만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현재 이 장비는 포트홀 자동 탐지 장비인데요. 탑재되어 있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가 노면의 그 동영상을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노면 파손 부위를 자동으로 추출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포트홀 자동 탐지 기술은 블랙박스와 휴대전화의 인공지능 기술을 탑재해 포트홀이나 도로 파손 부위를 자동으로 인식할 수 있게 하는데요. 포트홀로 분류된 이미지는 위치 정보와 함께 도로관리부처로 전송된다고 합니다.
실제 파손 지점들은 그 현재 보유하고 있는 순찰 인력보다 더 많이 깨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순찰 인력들의 업무적 부담을 더 덜어줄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 파손의 현실적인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도로관리의 과학화에서 그 답을 찾아보고자 했습니다. 먼저 도로 파손 관리의 절차를 살펴보면 현재는 포트홀 발생 지점을 순찰 인력이 도로 현장에서 직접 육안으로 관찰하여 파손 지점을 파악하는 인력 의존 방식이므로 순찰자가 파손된 지점을 발견하지 못한 상태로 수개월 동안 방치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력 의존형의 육안 관찰 방식을 광학 방식의 인공지능 탐지 방식으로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종래에는 도로 순찰 차량이 현장을 돌면서 관찰자의 육안으로 파손 지점을 조사하고 기록하는 방식이었다면 본 기술은 차량에 장착한 광학 장비가 노면을 촬영함과 동시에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가 노면 파손 지점을 자동으로 분석하여 기록하는 방식으로 순찰자의 육안 관측에서 기록까지의 수동적인 방식을 인공지능 기술이 대체하는 획기적인 기술인 것입니다. 개발한 기술을 통해 시내도로와 연속 구간에서 각각 실증 실험을 하였습니다. 본 동영상에서 보실 것은 시속 약 60km로 주행하면서 촬영한 동영상에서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노면 파손 지점을 탐지하는 결과입니다. 이번엔 고속 구간에서 실험한 결과 영상인데요. 시속 약 100km 속도로 차량 카메라의 영상을 자동으로 탐지하는 결과입니다. 노란색으로 보는 것이 파손된 노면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차량 카메라가 순찰자의 육안 관찰을 대신하여 자동으로 탐지한 노면 파손 지점의 사진과 지점 정보를 센터로 전송하여 센터에서는 보는 바와 같이 지도상의 파손 지점과 파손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게 표출합니다. 이를 통해 현장 순찰원이 관측하여 센터에서 직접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 없어지고 과학적으로 도로 파손 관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본 기술은 여러 지자체에서 실증을 거쳐 점차 확대하고 있는 단계이며 성능 향상과 현장 적용 사례를 확장하여 자율주행차, 스마트시티, 그리고 해외 진출 등 다각도로 활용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류승기 박사님의 도로파손 인공지능 탐지 시스템 기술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